나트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나트랑도 그 호치민 날씨 그렇게 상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닌데? 날씨 되게 선선하고 괜찮은데요? 하나도 안 습하고 선선합니다. 지금 12월. 내가 더위에 놀라서 달랏에만 처박혀 있었더니 그동안 이렇게 날씨가 변한 것을 몰랐던 건가? 아니면 나짱도 원래 이렇게 선선한 지역인 건가? 제가 호치민에 있을 때 유심을 해왔잖아요. 1개월짜리를 하고 20만 동을 냈어요. 매일 하루에 4기가씩 데이터 사용을 할 수 있고, 하루 4기가 사용하는 거는 호치민에 있을 때만 하루에 4기가고 그 외의 지역에서는 데이터 용량이 줄어들더라고요. 결국 저는 하루 4기가짜리가 아니라 하루에 1기가짜리를 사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달랏에서. 심지어 비에텔 들어가면은 가격 이거 9만 동짜리로 나와 있어요. 지금 보니까 나트랑도 1기가야. 와, 진짜 이거는 상상도 못했다. 지역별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용량이 다를 거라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와, 이걸로 눈탱이를 맞다니. 돈은 하루 4기가짜리를 지불을 해놓고 하루에 지금 1기가밖에 못 쓰는 상황이고, 하루 1기가는 정말 택도 없습니다. 이따 체크인 할 때 다시 봅시다. 와, 너 엘리베이터 바로 옆방이야? 짜자잔. 1박에 2만원짜리 호텔입니다. 어이, 넓은 침대.
이야. 오, ocean view. Ocean view다, 여러분. City view로 예약했는데 슬쩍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어우, 좋은데? 좋아! 마음에 들어. 아, 근데 편집을 해야 되는데 의자가 등받이가 없는 의자네. 냉장고도 있고요. 호텔은 호텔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데 수영장 몇 시까지 하는지 이런 거 적혀 있습니다. 저녁 9시까지 하네요. 물 끓이는 거랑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나 봐. 볼일은 없지만 TV도 있고 금고도 있고. 제가 베트남 숙소들에서 신기하다고 느낀 게 슬리퍼가 있어요. 그것도 쪼리들이. 게스트하우스에 가도 저렇게 쪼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는 쪼리를 신고 생활을 한다. 숙소에서 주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세면대, 칫솔 같은 것도 있고 비누에 샴푸, 샤워 타월, 여기가 샤워하는 곳. 이 나트랑이 숙소 찾는 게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었어. 왜냐? 숙소가 너무너무 많다, 진짜. 가격이 저렴한 데들이 많아요. 봐봐, 이 정도 컨디션도 이게 지금 1박에 2만 원입니다. 그래서 가성비 스트레스를 받느라 숙소 찾는 게 매우 힘들었다. 그리고 호텔에 보시면 꼭 이렇게 컵들 있거든요. 사용하시려면은 꼭 화장실에서 물로 한번 깨끗이 씻고 그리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치워둬야지. 그리고 침대에 깔려있는 이런 거. 이거는 정말 잘 안 빨아요. 이거는 무조건 절대 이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침대에 신발 신고 올라가려고 깔아두는 거라 사용하지 않기. 그리고 세트로 저렇게 쿠션들 있잖아요. 저런 것도 절대 사용하지 않기. 베개 커버는 가는데 얘 커버는 안 빨아요.
좋은데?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아, 편집해야 되는데. 제 숙소에 오면 가장 먼저 하는 거, 와이파이 잡아서 인터넷 속도 체크하기. 아니, 아까 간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옆에 이렇게 바닥에 보니까 이따만한 바선생이 걸어다니고 계셔요. 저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바로 여기였어. 응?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바로 계산하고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동남아에 지금 2달 반 정도 있으면서 이게 내가 좀 익숙해지기를 바랬어요. 왜냐, 내가 힘드니까. 근데 안 생겨요. 안 돼. 진짜 어디 가서 최면이라도 받지 않는 이상 안 될 것 같아. 참 희한한 게 보통 이 업로드 속도가 더 빨라요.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그렇고. 한국 같은 경우는 대칭형 인터넷 사용하지 않는 이상 업로드 속도는 진짜 속 터지거든요. 말도 못해. 결론은 이 호텔 인터넷이 한국 내 우리 집 인터넷보다 더 빠르다. 이 동네는 배달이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맥도날드 있다. 아유, 맥도날드 맛있겠다. 아까 제가 그 카페에서 그놈의 바선생들 때문에 커피도 제대로 못 마시고 그냥 중간에 뛰쳐나왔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일단 한 잔 시켜 먹고 아메리카노 시켜 먹어야지. 아메리카노를 검색했더니 맥도날드가 검색 결과에 나왔습니다. 이것은 운명이다. 오늘 트리플 치즈버거 갑니다. Hello. Can I have a breakfast?
Yeah.
제가 호텔에 조식은 따로 사전 신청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혼자잖아. 근데 호텔 결제할 때 1404? Yes, thank you. 호텔 숙박 결제를 할 때 그때 조식을 같이 결제하면은 2인분이 결제가 돼. 그래서 당일날 결제를 해서 조식을 먹습니다.
7시 반. 제가 원래 호텔 조식을 안 먹는데 편집하느라 밤을 샜거든요. 그래서 조식 먹으려고 좀 더 기다렸어. 평생 안 먹던 조식 밤을 새니까 먹는구나. 계란볶음밥이랑 돈까스네. 여기 또 메뉴가 매일 바뀌는 것 같아요. 생선 조림인가? 잘 먹겠습니다. 다 맛있다. 오늘은 진짜 다 맛있어. 두 그릇 먹어야지. 잘 먹었습니다. 이제 후식 먹으러 가자. 오늘의 과일은 수박이랑 용과입니다. 저는 평소에 스스로 과일을 많이 사 먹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누가 손질해주면 먹는 타입. 여기 또 수영장이 있어요. 나는 한 번도 못 들어가 봤고 퇴실할 때까지 못 들어가겠지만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맹맹하죠. 감기에 걸려서. 코로나 아니에요. 코로나 아니야. 검사했어. 동남아 와서 감기 걸린 사람입니다. 그냥. 오. 야, 오야. 야, view가 좋네. view가 엄청 좋네. 여기 되게 좋다. 아, 난 에어컨 틀어져 있는 줄 알았어. 바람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아이고 에어컨이 빵빵하네 했는데 에어컨은 꺼져 있고 바깥 바람입니다. 그냥. 베트남 너무 추워. <laughs> 베트남 이렇게 추울 줄이야. 난 몰랐지. <laughs> 뭐야 이게. 개코딱지만 하네 진짜. 사진이랑 무지하게 다른데? 아니 내 사진에 속았네 속았어. <laughs> 이거 무슨 헤엄을 칠 수가 없는 사이즈잖아요 선생님들. 어?
살짝 큰 보폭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7걸음 정도 됩니다. 그렇구만. 옥상이 좋구만. 제가 ocean view 딱히 뭐 굳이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ocean view 플러스 야자수 view면은 얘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좋네. 보기가 좋구나. 지금 눈에 보이는 건물의 90%가 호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숙박업소야. 아무리 관광지고 아무리 잘 나가는 관광지라도 관광객 풀이 있을 텐데 이 정도로 경쟁이 치열하면 그곳이 과연 장사하기 좋은 곳인가? 저는 제가 묵는 숙소에 저는 청소도 제가 그냥 하는데 그럴 때는 여기 이렇게 이게 청소 안 받겠습니다만 있는 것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청소 안 받을래랑 청소해줘 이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괜히 이거 뒤집어 놨다가 네, 침대에 누워있는데 누가 벌컥 문 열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자. 옷 갈아입고 자자. 밤낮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제가 감기 걸렸다는 핑계로 낮잠을 아주 넉넉히 잤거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밤잠이 안 오는 거죠. 새벽에 밤새 편집을 했어. 아침을 먹었어. 그러니까 아침 8시네. 아... <coughs> 왜 이렇게 자기가 싫을까?